11장. 주께서는 속이는 저울을 싫어하시고 속이지 않는 정직한 저울을 기뻐하신다. 교만한 사람에게는 수치가 뒤따르지만 겸손한 사람에게는 지혜가 뒤따른다. 정직한 사람의 성실함은 그 사람의 앞길을 환히 열어주지만 신실하지 못한 사기꾼은 자기가 파놓은 함정에 제 스스로 걸려든다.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는 날 재물은 아무 쓸모가 없지만 의로움은 죽을 목숨을 구해낸다. 흠없이 사는 사람은 그의 의로운 행실로 인해 그의 앞길이 평탄하게 열리지만 악하게 사는 사람은 자신의 악함 때문에 스스로 걸려 넘어진다. 정직한 사람은 바르게 살아온 옳은 행실로 구원을 받지만 신실하지 못한 사람은 제 나쁜 욕심에 걸려 쓰러지고 만다. 악인이 죽으면 그의 희망도 그와 함께 모두 끊어지고 세상에 걸었던 그의 불의한 기대도 몽땅 물거품이 되고 만다. 의인은 재난에 빠질지라도 건짐을 받지만 악인은 그 재난을 대신해서 다 받는다. 경건하지 못한 사람은 그 입으로 이웃을 망하게 하지만 의로운 사람은 그 지식으로 재난을 피해간다. 의인이 잘 되면 온 마을 사람들이 기뻐하지만 악한 사람은 망해야 마을 사람들이 모두 환호한다. 정직한 사람이 복을 빌면 온 마을이 번영하지만 악한 자가 입을 놀리면 온 마을이 망한다. 지혜 없는 사람은 자기 이웃을 깔보지만 지각 있는 사람은 자기 혀를 조심한다. 말 많은 수다쟁이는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남의 비밀을 누설하지만 그 마음이 믿음직한 사람은 남의 비밀을 잘 지켜준다. 훌륭한 지도자가 없으면 나라가 망하지만 슬기로운 참모가 많으면 나라가 번영한다. 다른 사람의 보증을 서는 자는 숱한 고통을 당하지만 보증서기를 거절하는 자는 아무런 염려가 없다. 덕이 있는 여인은 존경을 받고 부지런한 남자는 재산을 모은다. 인정이 많은 사람은 자기 생명에 이로움을 가져다 주지만 몰인정한 사람은 자기 몸에 고통을 가져다 줄 뿐이다. 악한 자가 거두어들인 삯은 모두 헛것이지만 의의 씨를 뿌린 사람은 거두어들일 보상이 많다. 정의를 굳게 지키는 사람은 생명을 얻지만 불의를 추구하는 사람은 죽음에 이른다. 주께서는 그 마음이 삐뚤어진 자를 미워하시고 흠없이 사는 정직한 자를 기뻐하신다. 악한 자는 징벌을 피할 길이 없지만 의로운 자의 자손은 반드시 구원을 받는다. 아름다운 여인이 분별력이 없어 삼가지 아니하면 돼지코에 금고리를 달고 있는 격이다. 의로운 자의 소원은 좋은 결실을 가져오지만 악한 자의 기대는 하나님의 진노만 일으킬 뿐이다. 남에게 거저 나누어 주는데도 더욱 부유해지는 사람이 있는 반면 지나치게 움켜쥐고 아끼는데도 오히려 가난해지는 사람이 있다. 남에게 베풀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더욱 살림이 불어나고 이웃에게 기꺼이 마실 물을 주는 사람은 자기 자신도 목마르지 않게 된다. 곡식을 자기 창고에 가득 쌓아놓기만 하는 사람은 백성들에게 저주를 받지만 창고를 활짝 열고 곡식을 기꺼이 내다 파는 사람은 복을 받는다. 힘써 선을 추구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은총을 받지만 부지런히 악을 추구하는 사람은 그 악이 결국 자기 머리 위에 떨어진다. 자기 재산만을 의지하는 사람은 마른 낙엽처럼 떨어지지만 의로운 사람은 푸르른 잎사귀처럼 힘차게 번성한다. 제 집을 돌보지 않고 해롭게 하는 사람은 헛된 바람밖에 물려받을 것이 없고 어리석은 사람은 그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의 머슴이 될 뿐이다. 의로운 자는 생명의 나무를 보상으로 받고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는다. 보라, 의인도 이 땅에서 그 행한 대로 정당한 보응을 받겠거든 하물며 악인과 죄인들이야 더욱더 그러하지 않겠느냐. 12장. 훈계를 기꺼이 듣는 사람은 지식을 사랑하지만 책망받기를 싫어하는 사람은 미련한 짐승과 같다. 선한 사람은 주께 은총을 받지만 악을 꾀하는 간교한 사람은 주께 정죄를 당한다. 사람이 악한 행위로는 자신의 터를 굳게 세울 수 없지만 의인의 뿌리는 결코 흔들리지 않는다. 덕 있는 어진 아내는 자기 남편의 면류관이지만 칠칠치 못하여 욕을 끼치는 아내는 자기 남편의 뼛속까지 썩게 한다. 의인의 생각은 올곧지만 악인의 궁리는 속임수뿐이다. 악인의 말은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게 할 뿐이지만 정직한 사람의 말은 사람을 구한다. 악한 자는 쓰러지면 사라지고 없지만 의인의 집안은 흔들림 없이 굳게 서 있다. 사람은 자신의 지혜대로 존경을 받지만 마음이 비뚤어진 사람은 경멸을 받는다. 있는 채 하면서도 실제로 먹을 것이 없는 사람보다는 보잘것없는 사람일지라도 종을 부리는 사람이 낫다. 의인은 자기 가축들까지도 잘 돌보아 주지만 악인은 기껏 친절을 베푼다고 해도 아주 몰인정하다. 땀 흘려 열심히 밭을 가는 사람은 먹을 것이 넉넉하지만 헛된 공상이나 추구하는 사람은 지각이 없는 사람이다. 악인은 부정한 이익을 탐하지만 의인은 그 뿌리가 튼튼하여 많은 열매를 맺는다. 악인은 자신의 입을 잘못 놀려 스스로 올가미에 걸려들지만 의인은 모든 곤경에서 무사히 벗어난다. 사람은 자기 손으로 일한 만큼 그 대가를 보상받는 것과 마찬가지로 자기 입으로 무슨 말을 했느냐에 따라 그 열매를 거둔다. 미련한 자는 자기 길이 옳다고 마냥 우기지만 현명한 자는 다른 사람의 충고에 바짝 귀를 기울인다. 미련한 자는 당장의 분노를 쉽게 드러내지만 현명한 자는 모욕을 당해도 잘 참는다. 진실한 사람은 거짓 없이 정직한 증언을 하지만 거짓된 사람은 거짓 증언을 한다. 함부로 내뱉는 말은 상처를 입히는 날카로운 비수와 같지만 지혜로운 사람의 혀는 다른 사람의 아픈 데를 낫게 해주는 좋은 약과 같다. 진실한 말은 영원토록 남지만 거짓된 말은 오래가지 못하고 한순간만 통할 뿐이다. 악을 꾀하는 사람의 마음속에는 속임수가 잔뜩 들어있지만 평화를 도모하는 사람의 마음속에는 기쁨이 가득 넘친다. 의인은 아무런 해도 입지 않지만 악인에게는 고통과 재난이 항상 따라다닌다. 주께서는 거짓말하는 입술을 아주 싫어하시고 진실하게 살아가는 사람을 무척 기뻐하신다. 슬기로운 사람은 지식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드러내지 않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자기 마음속에 어리석음을 널리 알리고 다닌다. 부지런한 사람의 손은 남을 다스리게 되지만 게으른 사람은 언제나 남의 부림만 받게 될 뿐이다. 마음속의 근심과 걱정은 사람을 침울하게 만들어 가라앉게 하지만 친절한 말은 사람을 기쁘게 하여 살아갈 용기를 북돋운다. 의인은 자기 이웃을 올바른 길로 인도하지만 악인은 자기 이웃을 나쁜 길로 이끈다. 게으른 사람은 사냥해 놓은 짐승마저도 불에 구우려 하지 않지만 부지런한 사람은 언제든지 손에 귀한 재물을 얻는다. 의인이 걷는 의의 길에는 생명이 있어서 그 길로 따라가면 죽음이 없다. 13장. 지혜로운 자식은 아버지의 훈계에 귀를 기울이지만 거만한 자식은 아무리 꾸짖어도 귀를 막고 듣지 않는다. 선한 사람은 열매 맺는 좋은 말을 하여 복을 누리고 살지만 악한 사람은 스스로 폭력을 부를 뿐이다. 입을 잘 간수하는 사람은 자신의 생명을 보존하지만 입을 함부로 여는 사람은 스스로를 망친다.
게으른 사람은 아무리 바라는 것이 있어도 하나도 얻지 못하지만 부지런한 사람은 자기가 바라는 대로 모든 것을 넉넉하게 얻는다. 의인은 거짓말하는 것을 아주 싫어하지만 악인은 아무런 염치도 없이 수치스러운 짓을 한다. 의인의 의는 그 의인을 지켜주지만 죄인의 악은 그 죄인을 망하게 한다. 부자인 척하지만 아무것도 가진 게 없는 빈털터리가 있고 가난한 척하지만 큰 재물을 가진 부자가 있다. 부유한 사람은 재물로 자기 목숨을 건질 수도 있지만 가진 것 없는 가난뱅이는 협박당할 일조차 없다. 의인의 빛은 밝게 빛나지만 악인의 등불은 금방 꺼져버리고 만다. 교만한 마음은 다툼만 일으킬 뿐이지만 지혜로운 자는 충고의 말을 잘 받아들인다. 부정하게 얻은 재물은 점점 줄어들지만 수고하여 알뜰살뜰 모은 재산은 점점 늘어난다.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마음이 병들지만 소원이 이루어지면 삶의 생기가 살아난다. 말씀을 우습게 여기는 자는 망할 것이지만 계명을 존중하는 사람은 상급을 받는다. 지혜로운 자의 가르침은 생명의 샘이어서 사람을 죽음의 덫에서 벗어나게 한다. 선을 이루려는 지혜는 호의를 불러오지만 악을 행하려는 죄인들의 길은 험난할 뿐이다. 지각 있는 사람은 잘 알고 신중하게 행동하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자기 어리석음을 훤히 드러내고 다닌다. 못된 전령은 사람을 곤경에 빠뜨리지만 믿음직한 사신은 이를 바로잡는다. 훈계를 무시하는 사람에게는 가난과 수치가 닥쳐오지만 책망을 받아들이는 사람에게는 부요와 존경이 뒤따른다. 바라던 일이 이루어지면 어찌 마음이 기쁘지 아니하랴. 그러나 미련한 자들은 악에서 떠나기를 싫어한다. 지혜로운 사람과 어울려 함께 길을 떠나면 지혜를 얻지만 어리석은 자와 어울리면 끝내 해를 입는다. 죄인에게는 나쁜 재앙이 따라다니지만 의인에게는 좋은 보상이 따라다닌다. 선한 사람의 유산은 자손 대대로 이어지지만 죄인의 재산은 다만 의인을 위해 대기하고 있을 뿐이다. 가난한 사람이 밭을 갈면 많은 소출을 거둘 수 있지만 불의한 마음을 품으면 다 날아가 버린다. 회초리를 아끼는 사람은 자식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다. 참으로 자식을 사랑하는 사람은 제때에 성실하게 징계한다. 의인의 배는 흡족하도록 부르지만 악인의 배는 항상 배고픔을 느낀다. 14장. 지혜로운 여자는 집안을 일으키지만 어리석은 여자는 자기 손으로 집안을 허문다. 바른 길을 걷는 사람은 주를 경외하지만 그릇된 길로 가는 사람은 주를 우습게 여긴다. 어리석은 사람의 말은 거만하여 매를 불러오지만 지혜로운 사람의 말은 자기 자신을 보호한다. 외양간에 소가 없으면 구유는 깨끗하겠지만 소가 힘을 써야 곡식을 많이 거둘 수 있다. 진실한 사람의 증언에는 거짓이 하나도 없지만 거짓된 사람의 증언에는 올바른 것이 하나도 없다. 남을 비웃는 거만한 사람은 지혜를 구할지라도 얻지 못하지만 지각이 있는 명철한 사람은 쉽게 지식을 얻는다. 너는 미련한 사람에게서 되도록 멀리 떨어져라. 그의 입술에서는 아무런 지식도 얻지 못할 것이다. 현명한 사람의 지혜는 자신이 가야 할 길을 제대로 알려주지만 어리석은 사람의 어리석음은 스스로를 속게 만들 뿐이다. 어리석은 사람은 속죄하는 것을 우습게 여기지만 정직한 사람은 속죄를 통해 하나님의 은총을 누린다. 마음속 깊은 곳의 고통은 자신만이 알 뿐이고 마음속 깊은 곳의 기쁨 역시 다른 사람들과 나누지 못한다. 악인의 집안은 끝내 망할 것이지만 정직한 사람의 집안은 마침내 번창할 것이다. 사람의 눈에는 바른 길처럼 보일지라도 결국에는 그 길이 죽음에 이를 수도 있다. 웃어도 마음속으로는 아플 때가 있고 기뻐도 끝에 가서는 슬플 때가 있다.
악한 자는 자신의 악행에 대한 대가를 치르고 선한 사람은 자신의 선행에 대한 보상을 받는다. 어리석은 사람은 온갖 말을 무턱대고 다 믿지만 현명한 사람은 깊게 생각하고 자기 행동을 조심스럽게 살핀다. 지혜로운 사람은 주를 두려워하여 악을 멀리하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성급하여 조심성 없이 제멋대로 행동한다. 벌컥벌컥 화를 쉽게 잘 내는 사람은 어리석은 일을 쉽게 저지르고 악한 일을 꾸미는 간교한 자는 사람들의 미움을 받는다. 미련한 사람은 자기 미련함에 대한 대가를 치르고 현명한 사람은 자기 지식에 면류관을 쓴다. 악한 사람은 선한 사람 앞에 엎드리고 불의한 사람은 의로운 사람의 문 앞에 엎드린다. 가난뱅이는 이웃에게 업신여김을 당하지만 부자에게는 많은 친구들이 따른다. 이웃을 업신여기는 사람은 죄를 짓는 자요 가난한 이웃을 돌보는 사람은 복 있는 사람이다. 악을 꾀하는 사람은 잘못된 길을 가는 것이지만 선을 도모하는 사람은 인자와 진리를 얻게 된다. 땀 흘려 일하는 사람에게는 살림살이가 불어나지만 입만 놀리는 사람에게는 가난만이 찾아들 뿐이다. 지혜로운 사람의 재산은 그에게 면류관이 되지만 어리석은 자의 소유물은 그에게 어리석음을 더해줄 뿐이다. 증인의 진실한 증언은 사람의 생명을 살리지만 증인의 거짓된 증언은 사람에게 배반을 안겨준다. 주를 경외하는 사람은 견고한 요새를 가진 셈이어서 자기 자식들에게 안전한 피난처를 제공해준다. 주를 경외하는 것이 곧 생명의 샘이니 사람을 죽음의 덫에서 벗어나게 한다. 백성이 많으면 임금에게 영광이지만 백성이 없으면 통치자도 설 자리가 없다. 참고 좀처럼 화를 내지 않는 사람은 아주 현명한 사람이지만 참지 못하고 쉽게 성을 내는 사람은 자신의 어리석음만 쉽게 드러낼 뿐이다. 마음이 평안하면 몸도 생기가 돌지만 마음에 질투심을 품으면 뼈까지 썩는다. 가난한 사람을 짓누르는 것은 그를 지으신 하나님을 모욕하는 일이지만 궁핍한 사람에게 호의를 베푸는 것은 그를 지으신 하나님을 공경하는 일이다. 악인은 자신의 악행 때문에 쓰러지고 말지만 의인은 죽음이 닥쳐와도 살 소망이 있다. 지혜는 현명한 사람의 마음속에 진득하게 머물고 있지만 어리석은 자는 자기 마음속에 품고 있는 어리석음을 쉽사리 다 드러낸다. 정의는 나라의 영예를 드높이지만 죄는 민족을 욕되게 할 뿐이다. 슬기로운 신하는 왕의 총애를 받지만 욕을 끼치는 신하는 왕의 분노를 산다. 15장. 부드러운 대답은 분노를 가라앉혀도 거친 말은 화를 돋운다. 지혜로운 사람의 혀는 선한 지식을 널리 베풀지만 어리석은 자의 입은 어리석음만 마구 쏟아낸다. 주님의 눈은 어디든지 있어 악한 사람과 선한 사람을 모두 지켜보신다. 부드럽고 따뜻한 말은 사람에게 생기를 주는 생명나무와 같지만 가시돋친 잔인한 말은 사람의 마음을 갈기갈기 찢어놓는다. 어리석은 사람은 아버지의 훈계에 콧방귀를 뀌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아버지의 꾸지람을 마음에 깊이 새긴다. 의인의 집에는 많은 재물이 수북이 쌓이지만 악인의 소득은 도리어 고통만 불러온다. 지혜로운 사람의 입술은 선한 지식을 널리 퍼뜨리지만 어리석은 자의 혀는 마음속에 어리석음을 널리 드러낼 뿐이다. 악인의 재산은 주께 역겨움만 잔뜩 안겨다 줄 뿐이지만 정직한 자의 기도는 주께 큰 기쁨을 안겨준다. 악인의 길은 주께서 아주 싫어하시지만 의를 추구하는 자들의 길은 주께서 무척 사랑하신다. 올바른 길을 떠난 사람에게는 엄한 징계가 기다릴 뿐이고 올바른 훈계를 싫어하는 사람에게는 죽음이 기다릴 뿐이다.
저 깊디 깊은 곳의 죽음과 파멸까지도 주 앞에 훤히 드러나거늘 하물며 한 뼘 사람의 마음이야 오죽 주 앞에 밝히 드러나지 아니하랴. 우쭐대는 거만한 자들은 자신을 책망하는 사람을 싫어하고 지혜로운 사람을 찾아가 물으려 하지도 않는다. 마음이 즐거우면 얼굴도 환해지지만 마음속에 근심이 있으면 심령도 상하게 마련이다. 지각 있는 사람은 힘써 지식을 구하지만 어리석은 자의 입은 자기의 어리석음만 먹고 산다. 고통받는 사람에게는 삶의 모든 날들이 하루가 천년처럼 괴롭지만 마음이 기쁜 사람에게는 모든 나날들이 즐거운 잔칫날이다. 가진 것이 많지 않아도 주를 경외하며 사는 것이 많은 재물을 갖고서도 걱정하며 사는 부자들보다 낫다. 값싼 채소만 먹고 살아도 서로 사랑하며 사는 것이 살찐 송아지를 먹으면서도 서로 미워하며 사는 것보다 낫다. 화를 쉽게 잘 내는 사람은 다툼만 일으킬 뿐이지만 참을성이 있어 성을 더디 내는 사람은 하던 싸움도 그치게 한다. 게으른 사람의 앞길은 가시밭길을 가듯 막히기 일쑤지만 정직한 사람의 앞길은 큰 길처럼 확 트여 있다. 지혜로운 아들은 아버지에게 기쁨을 가져다 주지만 미련한 아들은 자기 어머니를 업신여긴다. 어리석은 사람은 분별없는 미련한 짓을 즐기지만 지각 있는 명철한 사람은 올바른 길에서 벗어나지 않는다. 의논 없이 쉽사리 세운 계획은 실패하기 마련이지만 많은 조언자들의 다양한 의견을 잘 모아 세운 계획은 성공을 보장한다. 적절한 대답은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하니 제때에 알맞은 말은 참으로 좋고도 귀하다. 지혜로운 사람은 위쪽으로 뻗어있는 생명의 길을 걸음으로 아래쪽으로 뻗어있는 죽음의 길에서 벗어난다. 주께서는 교만한 사람의 집은 사정없이 헐어버리시지만 과부의 담장은 튼튼하게 지켜주신다. 주께서는 악한 사람의 생각은 아주 싫어하시지만 순결한 사람의 말은 무척 기뻐하신다. 불의한 재물을 탐하는 사람은 자기 집안에 해를 끼치지만 뇌물을 싫어하는 사람은 오래도록 평안히 살아간다. 의인은 대답할 말을 그 마음속에 깊이 생각하지만 악인의 입은 생각 없이 악한 말을 마구 내뱉는다. 주께서는 악인을 멀리 내치시지만 의인의 기도에는 귀를 기울여 주신다. 밝은 얼굴은 사람의 마음에 기쁨을 가져다주고 기쁜 소식은 사람의 뼛속까지 건강하게 한다. 생명을 살리는 훈계에 귀를 기울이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으로 그는 지혜로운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그들 가운데 자기 자리를 잡는다. 훈계를 싫어하고 무시하는 사람은 자기 인생을 가볍게 여기는 사람이지만 올바른 꾸지람에 귀를 기울이는 사람은 인생의 깨달음을 얻게 된다. 주를 경외하라는 것이 지혜가 주는 훈계이다. 또 누구든지 겸손해야만 존귀를 얻을 수 있다. 16장. 계획을 세우는 것은 사람이지만 이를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사람의 행위가 자기 눈에는 다 깨끗하게 보여도 주께서는 사람의 속마음을 꿰뚫어 보신다. 네 모든 계획을 주께 맡겨라. 그리하면 주께서 네 일을 이루어 주실 것이다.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주께서 다 뜻이 있어서 만드신 것이니 악한 자들도 재앙의 날에 쓰이기 위해 존재한다. 주께서는 그 마음이 교만한 자들을 아주 싫어하시므로 그런 자들은 반드시 주께 징벌을 받게 될 것이다. 사람이 사랑과 진리로 살아가면 죄를 용서받을 수 있고 주를 경외하면서 살아가면 악을 멀리할 수 있다. 사람의 행실이 주를 흐뭇하게 해드리면 주께서는 그의 원수까지도 그와 화목하게 지내도록 해주신다. 올바르게 살면서 적게 버는 것이 불의하게 살면서 많이 버는 것보다 훨씬 낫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신의 앞날을 계획하지만 그의 발걸음을 인도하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다.
왕이 내리는 판결은 하나님께서 내리는 판결과 마찬가지이므로 왕은 정의에서 어긋난 판결을 내려서는 안 된다. 공정한 저울과 천칭은 모두 주님께 속한 것이고 주머니 속의 저울추도 그분께서 다 만드신 것이다. 왕은 악행을 아주 싫어해야 하고 절대 용납해서는 안 되니 그 까닭은 오직 공의의 터 위에서만 왕위가 굳게 세워질 수 있기 때문이다. 왕은 진실한 말을 하는 것을 기쁘게 여겨야 하고 올바른 말을 하는 사람을 아껴주어야 한다. 왕의 노여움은 죽음의 사자처럼 두렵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왕의 노여움을 가라앉힌다. 왕의 얼굴에 기쁜 빛이 돌아야 모든 사람들이 안심하고 살리니 왕의 은총은 메마른 땅에 봄비를 뿌리는 반가운 구름과 같다. 지혜를 얻는 것이 황금을 얻는 것보다 낫고 명철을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다. 악을 피하는 길이 정직한 사람이 걸어가야 할 큰 길이니 그 길을 지키며 걷는 사람은 곧 자기 생명을 지키는 것이다. 교만은 멸망으로 이끄는 앞잡이요 거만한 마음은 몰락으로 향하는 지름길이다. 겸손한 사람들과 함께하며 자신을 낮추는 것이 거만한 자들과 어울리면서 약탈한 물건을 나누는 것보다 낫다. 말씀의 가르침을 잘 따르는 사람은 하는 일마다 모두 잘되고 주를 믿고 의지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복을 받는다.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분별력 있는 사람이라는 칭송을 듣고 호감을 주는 부드러운 말은 듣는 자에게 더욱 설득력을 가진다. 깨우침이 있는 명철한 사람에게는 그 명철이 그에게 생명의 샘이 되지만 어리석은 사람에게는 그 어리석음이 그에게 징벌을 가져다준다. 지혜로운 사람은 자기 입술을 잘 통제하여 언제나 신중하게 말하므로 그의 입술의 말은 사람들에게 설득력이 있어 좋은 가르침을 베푼다. 친절하고 따뜻한 말 한마디는 꿀송이와 같아서 듣는 사람의 마음을 훈훈하게 하고 쑤시고 아픈 뼈까지도 낫게 해준다. 사람의 눈에는 올바른 길처럼 보여도 결국엔 그것이 죽음에 이르는 길일 수도 있다. 사람은 배가 고파야 일거리를 찾고 굶주려야 더욱 일에 매진한다. 불량한 사람은 항상 악을 꾀하고 그 입술의 말들은 맹렬한 불을 토하는 것과 같다. 삐딱하게 말하는 사람은 다툼만 일으키고 남에 대해 험담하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가까운 친구들까지도 멀리 떨어져 나가게 만든다. 폭력을 즐겨 쓰는 안폭한 사람은 이웃을 윽박질러 좋지 않은 길로 끌고 간다. 못된 짓을 꾸미는 자들은 눈짓 주고받기를 즐겨하고 입술을 꽉 앙다무는 자들은 악한 일을 저지르게 마련이다. 백발은 영광스러운 월계관이니 의롭게 살아야만 얻을 수 있다. 성내기를 더디하는 사람은 용사보다 낫고 자기 마음을 다스릴 줄 아는 사람은 성을 점령한 장수보다 낫다. 제비를 뽑는 일은 사람이 하여도 일의 결정은 오직 하나님께 달려있다. 17장. 마른 빵 한 조각을 먹더라도 서로 화목하게 지내는 것이 온갖 풍성한 음식 차려놓고서도 서로 다투는 것보다 낫다. 지혜로운 종은 주인집의 못된 아들을 잘 다스리고 장차 주인집의 아들들과 함께 유산을 물려받는다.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단련하지만 주께서는 사람의 마음을 담금질하신다. 악한 자는 사악한 말에 귀를 기울이고 거짓말쟁이는 남을 헐뜯는 못된 말에 귀가 솔깃해진다. 가난한 사람을 경멸하는 것은 그를 지으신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일이요 누구든지 남의 재앙을 보고 고소해하는 사람은 형벌을 면하지 못한다. 손자는 노인의 면류관이요 부모는 자식의 영광이다. 미련한 자가 주제넘게 큰 소리 치는 것도 어울리지 않는데 하물며 존귀하고 고결한 자에게 어찌 거짓말이 어울릴 수 있으랴.
뇌물은 그 뇌물을 쓰는 사람에게 마법의 돌 같아서 어디에 쓰든 안 되는 일이 없게 만든다. 남의 허물을 덮어주면 사랑을 받고 남의 허물을 거듭거듭 들추어내면 친한 벗까지도 등을 돌린다. 미련한 자에게 백대의 매를 때리는 것보다 지각 있는 슬기로운 자를 한번 꾸짖는 것이 더욱 효과가 있다. 악한 사람은 오로지 반역만을 꾀하기 일쑤지만 결국엔 자비심 없는 잔인한 사신의 방문을 받게 된다. 어리석은 일만 저지르는 미련한 사람을 만나느니 차라리 새끼를 빼앗겨 잔뜩 독이 오른 어미곰을 만나는 것이 낫다. 선을 악으로 갚는 자의 집안에는 온갖 재앙들이 끊이지 않는다. 다툼의 시작은 댐에서 물이 새어나오는 것과 같으니 댐이 터지기 전에 속히 다툼을 그만두어라. 악인을 의롭다고 하는 것이나 의인을 악하다고 하는 것은 주께서 모두 싫어하시는 일이다. 미련한 자의 손에 돈이 있은들 그것으로 지혜를 살 마음이 전혀 없는데 어찌 지혜를 얻을 수 있으랴. 변함없이 언제나 사랑하는 것이 친구이고 위급하고 어려울 때 서로 돕는 것이 형제다. 분별력 없는 사람일수록 함부로 서약을 쉽게 하고 남의 빚보증도 잘 서준다. 다툼을 좋아하는 사람은 죄짓기를 즐겨하고 집에 높은 대문 세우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패가망신을 자초한다. 마음이 비뚤어진 사람은 복받아 잘 살 수가 없고 혀를 놀려 거짓말하는 사람은 온갖 재난에 빠지기 마련이다. 미련한 자식을 둔 부모는 근심 걱정이 그칠 날 없으니 무슨 낙으로 세상을 살아가랴. 마음의 즐거움은 몸의 보약 같아서 병을 낫게 하지만 마음의 근심은 뼛속까지 상하게 한다. 악인은 몰래 뇌물을 받고는 재판을 굽게 하여 그른 것을 옳다고 판결한다. 분별력 있는 사람의 눈은 가까운 데서 지혜를 찾지만 미련한 자의 눈은 멀리 땅끝에서 지혜를 찾아 헛되이 헤맨다. 미련한 자식은 아버지의 근심이고 어머니의 고통이다. 의로운 사람을 벌하는 것은 옳은 일이 아니요 고결한 사람을 정직하다 하여 때리는 것도 올바른 일이 아니다. 아는 것이 많은 사람은 도리어 말을 아끼고 통찰력 있는 사람은 냉철하여 성급히 서둘지 않는다. 미련한 사람이라도 조용히 침묵하고 있으면 지혜롭게 보이고 입을 다물고 가만히 있으면 슬기로워 보인다. 18장. 다른 사람들과 어울리지 못하는 외톨이는 자기 욕심만 챙기려 들 뿐이고 다른 이들의 건전한 판단을 받아들이지 않는다. 미련한 사람은 깨우쳐주는 명철한 말을 들어도 아무 기쁨을 느끼지 못하고 무조건 자기 주장만 고집스럽게 내세운다. 악한 일이 있는 곳에는 멸시가 뒤따르고 수치스러운 일 뒤에는 모욕이 뒤따른다. 슬기로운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깊은 샘물과 같으니 그 지혜의 샘은 힘차게 흐르는 시내와 같다. 재판할 때 악한 사람을 편드는 것이나 죄 없는 의인을 죄인으로 모는 것은 옳지 않다. 어리석은 사람의 입술은 다툼을 불러오니 그의 입은 매를 불러들이기 일쑤이다. 어리석은 사람은 자기 입의 말 때문에 망하니 그 입술의 말이 올가미가 되어 스스로를 옭아맨다. 다른 사람 헐뜯기를 잘하는 사람의 말은 맛있는 음식과 같아서 그런 말들은 사람의 뱃속 깊은 곳까지 잘 내려간다. 자기 할 일을 게을리하는 사람과 일을 망치는 자는 서로 형제간이다. 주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 같아서 의로운 사람이 거기로 달려가면 안전하게 쉴 수 있다.
부자들은 자기 재산을 견고한 성채처럼 여김으로 그들은 그것이 아무도 오를 수 없는 높은 성벽처럼 자기를 안전하게 지켜줄 것이라고 생각한다. 사람의 마음이 교만하면 파멸이 뒤따르고 겸손하면 영광이 뒤따른다. 사연을 다 들어보기도 전에 대답부터 하는 것은 어리석은 짓이어서 망신을 당하기 십상이다. 사람이 정신을 바짝 차리면 병도 이겨낼 수 있지만 마음속에 정신력이 꺾인다면 누군들 버틸 수 있으랴. 분별 있는 사람의 마음은 지식을 얻고 지혜로운 사람의 귀는 지식을 구한다. 선물은 그것을 주는 사람의 앞길을 넓게 열어주어 그를 높은 사람의 앞까지 이끌어준다. 법정에서는 먼저 말하는 원고의 말이 모두 옳아 보여도 그것을 반박하는 피고의 말까지 들어보아야 비로소 진실이 밝혀진다. 제비뽑기는 사람들 사이의 말다툼을 판가름짓고 강한 사람들 사이에 팽팽한 논쟁을 종식시킨다. 형제끼리 싸워서 의가 상하게 되면 그것을 되돌리기가 견고한 성읍을 점령하는 것보다 훨씬 어렵다. 참으로 형제간의 다툼은 성문의 문빗장처럼 마음의 문을 꼭꼭 닫아걸게 한다. 사람은 그 입에서 나오는 말의 열매로 배를 채우고 그 입술에서 거두는 말의 결과로 만족하게 된다. 사람의 죽고 사는 것이 그 혀에 달려있으니 혀를 잘 다루는 사람은 그 열매를 먹게 된다. 아내를 맞이한 사람은 복된 것을 얻은 사람으로 진실로 주께 은총을 받은 사람이다. 가난한 사람은 간절한 말로 부탁하지만 부자들은 퉁명스럽게 대답한다. 친구를 많이 둔 사람은 더러 피해를 입기도 하지만 그들 가운데는 형제보다 더 가까운 친구도 있다. 19장. 가난해도 흠없이 진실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입술로 거짓말하며 미련하게 살아가는 사람보다 낫다. 지식 없는 열심은 바람직하지 않고 너무 서두르면 잘못을 범하기 쉽다. 사람은 자신이 어리석어 자기 인생을 스스로 망쳐놓고도 마음속으로 주를 원망하기 일쑤다. 재산이 많으면 친구도 덩달아 많아지지만 재산을 잃고 빈털터리가 되고 나면 친구들이 다 떠나간다. 거짓으로 증언하는 사람은 처벌을 면할 수 없고 거짓말하는 사람도 형벌을 피하지 못한다. 높은 자리에 앉아있는 사람에게는 아첨하는 자들이 우르르 몰려들고 선물을 잘 주는 사람에게는 다들 친구가 되고 싶어한다. 궁핍하게 살면 한 핏줄이라도 싫어하며 피하려 하는데 하물며 친구들이야 더더욱 그러하지 않겠느냐. 아무리 뒤따라가며 가까이 하려 할지라도 아무 소용이 없다. 지혜를 얻는 사람은 자기 영혼을 사랑하는 사람이고 깨달음을 구하는 사람은 모든 일이 형통하게 마련이다. 거짓으로 증언하는 자들은 형벌을 피할 수가 없고 거짓말하는 자는 망할 수밖에 없다. 미련한 자가 사치스럽게 사는 것은 어울리지 않는 일이고 더욱이 종이 고관들을 다스리는 것은 더 말할 나위가 없다. 지혜로운 사람은 분통 터지는 일이 생겨도 화를 더디 내며 속으로 잘 삭이는 자이고 남의 허물을 잘 덮어주는 사람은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는다. 왕의 분노는 성난 사자가 으르렁대는 것 같고 왕의 은총은 풀잎 위에 맺히는 이슬 같다. 미련한 자식은 아버지에게 재난을 가져다주고 박박 바가지를 긁는 아내는 천장에서 쉼없이 뚝뚝 떨어지는 빗방울과 같다. 집과 재산은 부모에게서 물려받지만 슬기로운 아내는 주께로부터 받는다.
게으른 사람은 빈둥거리며 깊은 잠이나 잘 뿐이고 나태한 사람은 먹을거리를 구하지 못해 굶주리게 된다. 훈계를 잘 듣고 그 가르침에 순종하는 사람은 자기 생명을 보존하지만 말씀을 무시하는 사람은 죽음을 면치 못한다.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겨 그에게 친절을 베푸는 것은 주께 빌려주는 것과 같아서 장차 주께서 그 사람의 행위대로 되갚아 주실 것이다. 네 아들을 훈계하라. 그리하면 그 아들에게 희망이 있다. 그러나 죽일 마음을 품듯 너무 심하게 다루어서 자녀를 파멸로 몰아가선 안 된다. 성질이 불같이 급한 사람은 스스로 그만한 대가를 치러야 한다. 만일 그런 사람을 한번 구해주면 다음에 또 구해줄 일이 반드시 생길 것이다. 충고를 귀담아 듣고 책망을 달게 받아들여라. 그러면 네가 결국 지혜로운 사람이 될 것이다. 사람의 마음에 많은 계획들이 있어도 마침내 이루어지는 것은 오직 주님의 뜻뿐이다. 사람의 탐욕은 자기 자신에게 부끄러운 것이니 가난하게 사는 것이 거짓말쟁이보다 낫다. 주를 경외하는 것이 생명을 얻는 길이다. 그런 자는 만족한 삶을 누리고 어떤 재앙도 만나지 않을 것이다. 게으른 사람은 밥그릇에 숟가락을 대고서도 밥을 떠서 입안에 넣기를 귀찮아한다. 거만한 자를 벌하라. 그러면 우둔한 사람도 각성하게 된다. 분별 있는 사람을 책망하라. 그러면 그는 지혜를 얻게 된다. 자기 아버지를 구박하고 자기 어머니를 내쫓는 자식은 부끄러움과 망신을 끌어들이는 파렴치한 자식이다. 내 아들아, 너는 올바른 훈계는 듣되 지식의 말씀에서 벗어나게 하는 그릇된 훈계는 듣지 말아라. 거짓 증인은 정의를 우습게 여겨 비웃고 악인은 입을 크게 벌려 죄악을 통째로 꿀꺽 삼킨다. 거만한 사람을 위해서는 형벌이 준비되어 있고 어리석은 사람의 등짝을 위해서는 채찍이 마련되어 있다. 20장. 포도주는 사람을 거만하게 만들고 독한 술은 사람을 떠들어대게 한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술에 빠지는 사람은 지혜롭지 못한 사람이다. 왕의 노여움은 성난 사자가 으르렁대는 것과 같으니 누구든지 왕의 분노를 자아내는 자는 목숨을 잃게 된다. 다툼을 멀리하는 것이 지혜로운 일인데도 미련한 자는 걸핏하면 다툼을 일으킨다. 게으름뱅이는 씨 뿌릴 때가 되어도 밭을 갈지 않으니 추수할 때가 되어도 거두어들일 것이 없다. 사람의 생각은 깊은 물속과 같아서 분별력 있는 사람만이 그것을 길어올린다. 사람들은 저마다 스스로를 신실하다고 주장하지만 참으로 신실한 사람을 누가 만날 수 있겠느냐. 의인은 정직하고 흠없는 인생을 사니 그로 인해 그의 후손들이 복을 받는다. 재판석에 앉은 왕은 그의 눈으로 악인의 죄를 단번에 가려낸다. 이 세상에 누군들 내 마음은 순결하니 나에게는 아무런 죄가 없다 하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겠는가. 거짓된 저울과 속이는 되를 주께서는 아주 싫어하신다. 비록 아이라 해도 아이의 행실을 보면 그 아기가 깨끗한지 더러운지 또는 옳은지 그른지 그 아이의 됨됨이를 알 수 있다. 듣는 귀와 보는 눈은 모두 주께서 지으셨다. 누워 잠자기를 좋아하면 가난해지고 깨어 일하기를 좋아하면 먹을 것이 넉넉하게 생긴다. 물건을 사는 사람은 말끝마다 좋지 않다 좋지 않다 하지만 그 물건을 사들고 가서는 잘 샀다 잘 샀다 하면서 이웃에게 자랑하고 다닌다. 세상에는 귀한 금도 많고 값진 보석도 많지만 정말로 귀한 보석은 지혜를 말하는 입술이다.
모르는 사람을 위해 보증선 사람은 자신의 옷을 잡혀야 하는 위험을 감수해야 하고 낯선 사람을 위해 보증선 사람은 자신의 몸을 잡혀야 하는 위험을 감수해야 한다. 남을 속여서 얻은 빵이 당장에는 맛있는 음식 같아도 머지않아 그것은 입안의 모래 같을 것이다. 계획을 세울 때는 사람들의 생각을 모으고 전쟁을 벌일 때는 먼저 전략부터 세워라. 여기저기 수다를 떨고 다니는 사람은 반드시 남의 비밀을 누설하게 되어 있으니 그처럼 말 많은 사람과는 가깝게 어울려 지내지 말아라. 자기 부모를 저주하는 자는 칠흑 같은 한밤중에 자기 손에 들고 있던 등불이 꺼진다. 하루아침에 쉽게 모은 재산은 나중까지 복이 되지 않는다. 너는 말하기를 내가 꼭 원수를 갚겠다 하지 말아라. 원수 갚는 일은 주께 다 맡겨라. 그러면 주께서 너를 구원하시고 모든 것을 알아서 처리해 주신다. 균일하지 않은 저울추는 주께서 매우 싫어하시는 것이니 속이는 저울은 아주 나쁜 것이다. 사람의 발걸음은 오직 주께서 인도하시는 것이니 어찌 사람이 자기의 갈 길을 안다고 말할 수 있으랴. 신중한 생각 없이 하나님께 경솔하게 서원을 하고 난 후에 나중에 그 마음이 바뀌게 되면 그것은 스스로에게 올가미가 된다. 지혜로운 왕은 악인을 키질하여 잘 골라낸 다음 그들 위에 타작기에 바퀴를 굴린다. 주님의 등불은 사람의 영혼 깊은 곳까지 환히 비추시나니 진실로 주께서는 사람의 마음속 깊은 곳까지 낱낱이 다 살피신다. 인자와 진리는 왕을 안전하게 지켜주고 정의와 공의는 그 왕좌를 견고하게 받쳐준다. 청년의 영광은 그 힘에 있고 노인의 영광은 그 백발에 있다. 악은 심한 상처가 나도록 혹독하게 맞아야 비로소 없어진다. 진실로 매는 사람의 마음속 깊은 곳까지 파고든다.